가을캠핑 잘 즐기고 계시나요? 이제 벌써 다음 달이면 동계 캠핑으로 넘어갑니다. 동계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난로 사용이지 않습니까? 이번 겨울이 유난히 춥고 길다고 하는데요. 난로를 좀 더 안전하고 편하게 사용하기 위한 꿀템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 폴라리스의 페블 자동 급유기입니다. 대류식 난로를 쓰거나 반사식 난로를 쓰거나 아니면 팬히터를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문명이 발전하면서 많은 캠퍼분들이 자동 급유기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는 자동 급유기가 없이 여태까지 캠핑을 해왔습니다. 일단 이유는 기름이 묻는 게 좀 많이 불편하지만 이게 지출을 해야 하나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쨌든 불편함을 감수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캠핑을 자주 다니고 히터를 쓸 일이 많아지면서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폴라리스에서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자동 급유기라고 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폴라리스 제품들을 많이 리뷰하는데 컬러들이 진짜 예뻐요. 진짜 놀랍습니다. 특히 카키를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많은 텐트들과 캠핑용품이 카키 컬러인데 되게 잘 어울리는 카키 컬러를 뽑는 것 같아요. 사용 설명서도 들어있고요. 일단 추천드리냐면 AS나 문의가 자유롭기 때문에 저는 폴라리스 제품들을 추천드려요. 어댑터가 이제 종류별로 들어있네요. 3개. 자동 급유기들이 그렇듯이 이 제품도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AA 배터리 4개가 들어갑니다. On 해보겠습니다. On. 오. 자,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등유통에 한번 꽂아서 난로에 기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유통마다 이제 구경의 크기가 다르잖아요. 근데 폴라리스에는 3개의 구경에 맞는 어댑터들이 들어있습니다. 10리터를 넘어가게 되면 들어서 넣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 자동 급유기가 있기 때문에 많은 캠퍼분들이 편하게 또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되게 직관적으로 돼 있어요. 온오프로 돼 있어서 누구나 쉽게 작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길쭉한 창이 하나 있는데 이 창이 배터리 잔량이랑 상태 등을 표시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토매틱 센서가 있어서 등유가 다 채워지면 알아서 멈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페블 자동 급유기는 사이펀 현상이 개선됐대요.
그러니까 전과 비교해서 급유를 다 하고 뺐을 때 기름이 덜 흐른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 폴라리스 페블 자동 급유기는 전류 과부하 보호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폴라리스의 택티컬 프로 일산화탄소 경보기입니다. 난로를 쓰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일산화탄소인데요. 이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되면 사망까지 이르게 합니다. 처음 캠핑할 때 한 19,900원짜리인가? 쿠팡에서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그건 수치가 좀 많이 올라야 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가격대가 좀 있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수치가 한 50ppm만 돼도 울린다고 해요. 사람이 사망까지 이르게 하는 ppm이 1600이라고 하거든요. 50ppm만 돼도 경보가 울린다고 하니까 확실히 더 안전에 대비를 해주는 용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생명과 직결된 제품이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진짜 좋은 게 이 컬러가 두 개예요. 탄과 카키가 있거든요. 탄색이 있어서 정말 너무 반가웠고요. 탄색이 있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폴라리스밖에 없습니다. 제가 다 뒤져봤거든요. 이 까마귀가 참 많네요. <laughs> 제가 보시면은 C타입 충전기, 그리고 파우치, 스트랩과 본품이 있네요. 으이차. 우와, 생각보다 큰데요? 아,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약간 이 탄색이 홈페이지 상으로 봤을 땐 좀 더 겨자? 약간 옐로우 톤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지금 제가 오늘 갖고 온 기기원이랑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탄으로 하길 잘했네요. LCD 창도 되게 크고요. 딱 받아봤을 때 되게 묵직해요, 생각보다. 그리고 만듦새 되게 좋고 스트랩도 paracord로 돼 있어서 탄탄하고요. 이 C타입으로 충전하니까 편할 것 같아요. 건전지로 되어 있지 않아서 보관이나 충전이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이 C타입으로 충전하게 되면 78시간 동안이나 쓸 수 있대요. 이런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제품은 제가 알기로는 48시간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약 3일 동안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캠핑을 가시면 1박 2일이나 2박 3일 가실 텐데 72시간이면 풀충 해놓고 2박 3일 캠핑 내내 틀어놓으면 진짜 든든할 것 같습니다. 진짜 예뻐요. 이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 뒤편에 보면 C타입 충전기랑 그리고 거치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탁상에 올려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여기 AB 버튼이 있어요. 이 AB 버튼이 작동 버튼이라고 합니다. A를 길게 누르면 짠, 이렇게 켜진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일산화탄소 농도 지금 0이거든요. 0으로 되어 있고 밑쪽에 온도랑 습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23도고요. 그리고 습도는 63%입니다. 너무 친절하지 않아요?
이 저가형 일산화탄소들은 이게 진짜 작동하는 걸까? 아니, 고장나진 않았을까? 뭐 아무런 표시등도 없고 불안하면서 좀 사용하는 편인데, 확실히 고가 라인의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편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A 버튼을 길게 누르면 on off 기능이고요. 짧게 누르면 섭씨 화씨, 이 B 버튼을 누르면 백라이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난로를 갖고 왔기 때문에 저도 오늘 이 폴라리스 택티컬 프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직접 사용을 해볼 거고요. 동계 캠핑에 있어서 난로는 정말 중요한 거고, 자동 급유기와 일산화탄소 경보기만 있어도 좀 더 안전한 캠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